ESTJ를 말할 때는 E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어찌 보면 ENTJ와 비슷하지만 좀 다릅니다. ENTJ는 자신의 상상력을 사용해 이 개척자의 느낌이 난다면 ESTJ는 이 전통적인 질서를 중시하는 관리자의 역할의 느낌이 나요. MBTI 중에서도 SJ 유형들이 특히나 E를 중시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ESTJ는 이런 SJ 중에서도 어떻게 보면 가장 일을 성실하게 하는, 열심히 하는 성향이에요. 이런 이유가 바로 전통적인 가치, 질서를 중요시 여기는 경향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때문에 약간 사회적으로도 호불호 가는 행동을 잘 하질 않아요. 예를 들면은 몸에 문신을 한다든가 이런 거 말이에요. 이런 부분들은 ESTJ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또한 갑자기 엉뚱한 말을 한다던가 뜬금없는 말을 내뱉는다던가 이런 거를 잘 하진 않아요. 공상이나 이런 것보다는 현실적인 면이 있는 거죠. ESTJ를 겉으로만 보면 뭔가 철두철미해 보이고 완벽해 보이는 면을 가지고 있는데요. 일적으로만 보면 사실 그런 면이 있을 수도 있어요. 개인으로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역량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게 행동하는 것이 개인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도 도움이 되는 행동이죠. ESTJ가 일을 너무 좋아해서 사랑해서라기보다는 이러한 책임, 의무, 질서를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는 거라고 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한 열심히 사는 것이 이 세상에 도움이 되는 행동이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봐요. 어쩌면 ESTJ만의 이 세상을 사랑하는 방식이라고 봅니다. 사실 ESTJ는 이 사회 속에서 가장 필요한 존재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사회 속에서 여러 사람이 모이다 보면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죠. 그런 상황에서 그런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 바로 ESTJ라고 봐요. 다만 그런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결과를 중시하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남들이 보기에는 다소 딱딱해 보이는 경우가 있는 거죠. 사실 E를 제외한 이 ESTJ를 사람적으로만 보면 오히려 단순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봅니다. 그냥 좋으면 좋고 싫으면 싫고 이러는 거죠. 막 복잡하게 생각하는 성향은 아니에요. 그래서 ESTJ는 거의 대부분 솔직하게 말을 하는 편이 많아요. 때로는 말을 할 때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는 경우가 있죠. 이 대화를 하다 보면 속마음이랑 겉으로 드러내는 말이 틀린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ESTJ는 그냥 있는 그대로 말을 하는 편입니다. 다만 이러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상대방한테 상처가 가는 행동을 할 수도 있어요. 도움을 주려고 한 말이고 행동이었는데 결과로만 보면 오히려 상대방한테 상처만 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험이 있는 ESTJ는 이런 부분도 좀 이해하고 싶어서 이 성격이나 MBTI에 궁금증이 생길 이유가 될 수도 있다고 봐요. 이 사람 자체에 대한 이해나 관심이 삶에서 필요하다고 느끼게 되는 거죠. 또한 ESTJ가 잔소리가 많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ESTJ가 잔소리를 할 때는 상대방을 진심으로 도와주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정말 모르는 사이나 관심이 없는 상대방한테는 거의 말을 꺼내거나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생각이 달라도 상대방의 의견에 동조해줘요. 다만 내가 좋아하는 상대방한테는 이 사람이 잘 됐으면 하는 거죠. 너가 잘 됐으면 좋겠는데 그러려면은 이거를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ESTJ가 이 잔소리를 할 때는 상대방을 생각해주는 면이 있는 거예요. 이런 부분이 있다는 것을 알아두면 ESTJ를 이해하는 데 좋겠죠. ESTJ의 연애는 감정에 있어 솔직한 부분들이 있는데요. 아까도 말했듯 사람이 복잡하거나 생각이 많은 성향은 아니에요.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애를 할 때도 이런 면이 있어요. 관심 있는 상대방이 있으면 막 밀당을 한다거나 잰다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솔직하게 자신의 감정을 말을 하는 거죠. 이성적으로는 오히려 이 F의 성향을 가진 이 감정에 있어 인류애적인 면이 잘 나타나는 사람한테 끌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 사람은 나와 다른 사람을 볼 때 매력을 느낀다고 하죠. MBTI F의 성향을 가진 사람을 보고 사람이 이렇게 따뜻하고 배려 있게 행동할 수 있구나, 상대방을 만나면서 자연스럽게 나에 대한 부족한 점을 배워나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효율적인 것을 굉장히 중시하는 ESTJ는 사랑을 시작하게 되면 연인을 위해 때로는 효율적인 것보다 사랑을 택하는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자신의 시간을 감수하더라도 연인을 위해 행동하는 거죠. ESTJ는 그 누구보다 시간을 중요시 여기는 면이 있는데 이 사랑을 하면 그 시간의 일부를 연인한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면들을 보면 ESTJ가 은근 로맨틱한 점이 있습니다. 또한 ESTJ가 상대방을 위해서 말을 해줬을 때 아, 그렇게 행동하면 좋겠네, 몰랐어, 말해줘서 고마워, 이렇게 고마움과 감사함을 표현한다면 이 책임감이 강한 ESTJ는 이런 말을 들으면 아마 평생 그 사람을 위해 행동할 수도 있어요. 다만 ESTJ한테 주의할 점은 이 감정 기복이 심한 사람은 ESTJ가 어려워할 수도 있는데요. 어느 정도는 이 이성적인 면을 원하기도 합니다. ESTJ가 상대방을 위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도 하고 현실적으로 도움을 주려고 했는데 상대방은 정작 자기 마음대로 감정이 가는 대로 행동을 한다. ESTJ 입장에서 그런 모습을 보면 미래가 보이지 않게 되는 거죠. ESTJ는 서로에 대한 미래가 어느 정도 잘 보여야 안정적임을 느끼기 때문에 만약 이런 행동을 보이면 감정이 확 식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차분하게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솔직하면서 때로는 로맨틱한 사랑꾼인 ESTJ 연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